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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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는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성종합사회복지관 어르신즐김터 청춘은 바로 지금 우쿨렐레 강사 송미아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반갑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어, 등대지기, 모닥불, 그 다음에 머나먼 고향 어, 우리 공부했어요. 그래서 사분의 삼 박자의 갖춘 바디와 못 갖춘 바디, 그 다음에 머나먼 고향에 우리 트롯 배우셨죠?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그래서 오늘도 어, 여러분들 어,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할 건데요. 어, 연주를 할 건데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것도 사분의 삼 박자의 아름다운 것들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아름다운 것들 그거 하고 어, 또 제가 불렀던 내 나이가 어때서 어, 이 곡을 어, 선생님하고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나이가 어때서도 여러분들이 배운 코드 안에서 선생님이 코드를 다시 다 적었어요. 그래서 코드를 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쉽게 적어놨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어, 악보를 받아가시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 우선은 아름다운 것들부터 여러분들 선생님하고 함께 어, 연습해 보겠습니다.
아, 자, 아름다운 것들은 이 곡도 사분의 삼 박자죠. 그런데 얘는 갖춘 마디일까요? 못 갖춘 마디일까요? 네, 딩동댕. 못 갖춘 마디예요. 왜냐면은 마디가 한 박자짜리밖에 없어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꽃, 여기가 어, 세 개가 아니라 어, 세 박자가 아니라 하나로, 하나로 갔죠. 그래서 꽃잎. 그래서 꽃이 약박이에요. 잎이 강박. 꽃잎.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왈츠로 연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왈츠. 쿵짝짝. 그래서 어, 이 곡은 선생님하고 이따가 계이름을 한번 어, 선생님이 적어 알려드릴게요. 계이름을 또 연주가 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너무 스트레스는 받지 마시고, 또 우리가 하면서 이 지판도 잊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계이름 가르쳐드리고 계이름까지 하는 걸로. 그래서 이 곡을 좀 보면 코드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은 아름다운 것들의 코드를 한번 볼까요? 코드 C. 자, 거기 코드 보면은 삼이라고 써 있는 거는 삼 번 손가락이라는 뜻이에요. 일 번 줄에 삼. 맨 위가 일 번 줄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봤을 때는 맨 밑에가 일 번 줄이잖아요. 근데 지판에서는 삼이에요. 삼, 여기 삼이 일 번 줄이에요. 일 번 줄. 삼 번 손가락으로. 수평일까요? 수직일까요? 네, 수직이에요. 수직 코드 삼 번. C 코드. C 코드는 도, 미, 솔. 그래서 맨 위에가 솔, 도, 미, 도. 도, 미, 솔. 그 다음에 F 코드 나오죠. F. 자, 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잡으시고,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잡으시고. 자, F는 수직일까요? 수평일까요? 네, 수평. 이렇게 수평 편하게 수평하시고, 파라도. 그래서 라, 도, 파, 라, 파라도, 파라도 F. 그 다음에 또 나오는 코드가 G seven 코드. 자, 삼각형 코드예요. 자, 일 번 손가락으로 여기 이 번 줄에 일 잡으시고, 이 번 손가락으로 삼, 삼 번 줄에 이 잡으시고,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에 삼 잡으세요. 일, 이, 삼. 다시 일, 이, 삼. 수평 아니고 수직입니다. G seven. 자, 솔, 시, 레, 파. 솔, 시, 레, 파. 여기가 레, 파시죠. 솔, 시, 레, 파. 그리고 맨 밑에 보면 A 마이너 코드가 나와요. A 마이너 하나. 자, 이 번 거기 이 숫자 이라고 써있죠. 이 번 손가락이라는 뜻이. 이 번 손가락으로 여기 맨 사 번 줄 이를 누르시면 돼요. A 마이너. 자, 코드 보면은 지금 이렇게밖에 안 나와. A 마이너 코드도 두 개 나오고, 두 번 나와, 두 번 나와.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드 C장조에 나올 수 있는 코드 C, F, G seven, A 마이너 이렇게 네 개 코드 기억하시고, 아름다운 것들은 못 갖춘 마디니까 사분의 삼 박자 왈츠죠. 쿵짝, 꽃잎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어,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얘는 그냥 삼 절까지 쭉 가는 거예요. 삼 절까지 가는 건데 어, 그냥 일 절만 선생님하고는 일 절만 해볼게요. 어, 걔 이름도 해봐야 되니까. 자, 해볼게요. 선생님하고 하나, 둘, 꽃잎 끝에 달려있는 작은 이슬방울들 약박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음, 어디로 가야 할까. 하나, 둘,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비야 내가 알고 있나. 하나, 둘, 작, 작게. 무시숲 속에서 음, 이들을 데려갈까. 이 절 갈 때는 엄마 이렇게 가셔야 돼. 이 절 갈 때는 마지막에 데려갈까, 둘, 셋, 하나, 둘, 엄마 잃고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꽉 채운 다음에 가시면 어, 박자가 막 꼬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려갈까 세 박자 하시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엄. 마지막 세 번째 박자에 엄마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 뒷부분만 이 절 들어가는 부분 다시 해볼게요. 음, 이들을 데려갈까, 둘, 셋, 하나, 둘, 엄마 잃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어, 삼 절까지 여러분들이 쭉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드려야 되나? 삼 절까지? <laughs> 자, 어, 우리 아름다운 것들 이렇게 양희은 씨 거 노래 치면은 노래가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것들은 아마 C장조일 거예요. 그래서 그거 틀어놓으시면서 어, 한번 연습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은 일 절하고 이 절 넘어갈 때 하나, 둘, 세 번째 박자에 그 다음에 엄마 이렇게 나와야 되고 하나, 둘, 세 번째 박자에 모두가 사라진 그렇게. 그래서 어, 이 절에서 음, 이들을 데려갈까, 둘, 셋, 하나, 삼 절 할게요. 모두가 이런 식으로 해서 두가 강박이에요. 모는 작, 작은 박이고. 그래서 하나, 둘, 세 번째에 들어간다는 거 여러분 가, 어, 목받침마디 연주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거 신경 안 쓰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막 이렇게 강박이 막 바뀌어서 연주가 좀 되게 이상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약 잘 하셔서 해주시고 반드시 계속 이렇게 하시면 시끄러워요. 한번 해보실래요? 꽃잎 끝에 달려 엄청 시끄럽죠? 꽃잎 끝에 달려 차이점 아시죠? 그래서 음악은 항상 강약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강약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잘 살려야 돼요. 이게 강약약 되셔야지 약간 강 약간 이렇게 아무렇게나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마디에 세로줄 있잖아요. 오성보에 세로줄 있는 첫 번째 박자의 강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나머지는 그냥 쿵쿵 치시고 어, 박자를 세 개를 세려고 하지 마시고 마디에 처음에 시작할 때만 강으로 치시고 노래하시면서 어, 연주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여기 지판에 지금 또 계이름을 또 많이 잊어버렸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곡은 어, 도부터 도부터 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어, 이 곡을 계이름을 선생님 먼저 불러드릴 테니까 자, 펜 준비하셔서 악보에다가 어, 가사 위에다가 계이름을 한번 써볼게요. 어, 물론 계이름을 아시는 분, 읽으실 수 있는 분들은 계이름을 한번 그냥 적어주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자, 선생님 불러드릴 테니까 계이름을 한번 어, 쓰면 좋겠어요. 자, 제가 음정 넣어서 계이름을 넣어볼게요. 솔, 솔, 레. 아, 솔이 아니구나. <laughs> 죄송해요. 미네, 미. 아, 예. 제가 다른 거 보고 솔을 읽었어요. 자, 미예요, 미. 미부터 시작합니다. 미. 자, 미를 음정을 먼저 넣을게요. 미, 미, 자, 미, 미, 레, 도, 미, 솔. 여기서 지금 솔에 솔솔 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같은 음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거를 슬러라고 그래. 슬러, 슬러, 슬러라고 하는데 같은 음을 연결하는 거는 붙임줄이라고 해요. 그리고 에 이렇게 도미 하면서 연결하는 거는 얘는 이음줄이라고 해요. 그래서 미미레 도미 이거는 계이름을 다 넣어주셔야 되는데 달려 여기는 탈달 하시면 안 돼요. 달 한 번만 치셔야 돼요. 한 박자 느낌으로. 도미 솔 하나로 그 다음에 라 라, 솔, 둘. 그 다음에 여기는 미레죠. 여기 슬러 있는 거, 이거는 무슨 줄? 이음줄. 미레, 도, 도, 도. 또 이음줄 나왔어요. 미, 솔, 미, 레, 둘, 셋, 하나, 둘. 빠른가요? 자, 빠르면 다시 앞으로, <laughs> 여러분들 앞으로, 영상 앞으로 당겨서 다시 한번 하시면서 계속 쓰세요. 저는 계속 갑니다. 그 다음에 솔, 도, 여기 있죠. 도, 여기는 도, 도 이렇게 하셔야 돼. 도, 도, 도를 도, 도. 이음줄일까요? 붙임줄일까요? 네, 붙임줄. <laughs> 그런데 이제 삼 절 같은 경우에 가사가 어, 때가 되면 할 때는, 되면 할 때는 이렇게 가사가 있을 때는 솔, 도, 도, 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도를, 음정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런데 가사가 없는 경우에는 두 박자까지 쭉 끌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들을 찾아와서 시, 시, 라. 그 다음에 솔이 작은 박자네요. 솔, 솔, 미레도, 미레. 여기는 이음줄, 붙임줄, 이음줄. 다른 음을 연결하는 거는 이음줄. 미레, 도, 둘, 도레, 미, 파, 미. 여기도 마찬가지. 미 한 번만 하는데 삼 절에서는 미미 해주셔야 돼요. 미, 파, 미, 레, 도, 레, 도, 둘, 셋, 하나, 둘. 그 다음에 바람아. 미, 미, 레, 도, 미, 도, 미. 여기는 도, 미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악보마다 조금씩 다른데 여기는 우리는 도, 미, 솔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도, 미, 솔, 라 앞에 하고 똑같이 할게요. 라, 라, 솔. 그 다음에 미레도 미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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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미, 레, 둘, 셋, 하나, 둘, 솔, 도, 도, 시, 라, 솔, 미, 레, 도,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레, 도, 둘, 셋, 하나, 둘, 쉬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계이름을 적어 놓으시고 음정을 아시면 우선 계이름으로도 노래를 많이 불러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여기 연주할 때 좀 막히질 않거든요. 그래서 좀 외우시면 너무 좋고, 외워서 여기 그냥 음지만 보고 계이름을 연주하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정에 계이름 넣어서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익숙해지시면 어, 그 다음에 지판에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다 했다 생각하고 민미, 미가 여기죠. 미가 이 번 줄에 미. 자, 쌤하고 천천히 해볼게요. 미, 미. 그 다음에 삼 번 줄에 여기 레, 레. 개방현 삼 번 줄에 도, 도. 그 다음에 미죠. 미. 그 다음에 솔. 솔은 맨 위에 사 번 줄 하셔도 되고, 여기 하셔도 돼요. 이거 하셔도 되고, 솔. 그 다음에 라는 개방현 일 번 줄. 개방현 있는 거는 가능한 개방현으로 하세요. 일 번 줄. 라, 라. 그 다음에 솔이 여기 솔. 여기 솔 하셔도 되고, 여기 솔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미레죠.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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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미, 레, 둘, 셋, 하나, 둘. 그 다음에 솔, 솔, 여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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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옆에 시, 시, 라. 그 다음에 여기 솔이죠. 솔, 솔. 빨리 하셔야 돼요. 솔, 솔. 자, 선생님 지금 아포양도 주법으로 하는 거예요. 손가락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튕기는 게 아니라 기대해 주세요. 솔, 솔, 미, 레, 도. 그 다음에 도 개방현, 도, 레, 개방현, 미, 파, 미, 레, 레, 도, 레, 도, 둘, 셋, 하나, 둘. 자, 이번 줄 개방현. 미, 미, 레, 도, 미, 솔. 여기 도, 미, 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도, 미, 솔 개방현, 라, 라, 솔, 미레, 미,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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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솔, 미, 레, 둘, 셋, 하나, 둘, 솔, 도, 도, 시, 라, 솔, 미, 레, 도, 도, 레, 미, 파, 미, 레, 도, 레, 도 해서 여러분들이 어, 노래랑 노래도 하시고 계이름 익숙해지시면 노래랑 같이 해서도 하시고 어, 왈츠로 스트로크도 해주시고. 자, 손목 스냅 사용하세요. 손이 전체로 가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악기는 항상 팔꿈치로 악기 잡는 거 기억해 주세요. 팔꿈치 덜렁덜렁 하시면 안 돼요. 아기다 생각하시고 가슴에 여기 갈비뼈에 딱 안은 상태에서 어, 여기 팔꿈치로 누른 상태에서 손목 회전하셔서 쿵짝짝 쿵짝짝 해서 어, 계이름하고 어, 계이름은 어, 되시는 분들은 해주시고 해주시고 힘드신 분들은 그냥 왈츠로 해서 노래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트롯. 자, 내 나이가 어때서 어, 이 곡도 정말 너무너무 인기 많은 곡이죠. 어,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도 한번 해볼 건데요. 트롯은 폴카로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이게 기본 어, 주법이다 생각을 하시고, 저랑 이제 쿵짝쿵짝을 어디서 하고 쿵짜짝 쿵짝을 어디서 하는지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쿵짜짝 쿵짝 하는 데서는 이렇게 볼펜으로 거기 가사에다 이렇게 좀 써놓으시면 조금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냥 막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어, 좀 규칙을 정해서 내가 이 부분은 쿵짜짝 쿵짝을 한번 넣어보리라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야, 야, 야. 여기까지는 계속 폴카예요. 그 다음에 내 나이가 어때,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작쿵짝 지 세븐이죠. 거기에서 짜작쿵짝을 넣으시면 돼요. 자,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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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작쿵짝. 이해되세요? 다시 한번. 어, 야야야, 그 다음에 내, 내에서 F 바꾸신 다음에 어때? 서에서 짜작쿵짝 할 거예요. 다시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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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내 나이가 어때? 바꾸시고 서, 짜작쿵짝. 그 다음에 C 코드 바꾸시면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쿵짜자 쿵짝. 여기에는 지금 마디가 뒤에 또 있어요. 한 마디가 계속 끼어서 여러분들이 뒤에서 짜작쿵짝 요 하고 굉장히 끌잖아요. 여기에서 뒷부분에 짜작쿵짝을 넣으시면 돼요. 자, 그럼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이제 예비박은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야 야, 야, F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자쿵짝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쿵짜자 쿵짝. 여기서 지금 A 마이너에서 아마 G seven 옮기는 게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A 마이너, G seven, A 마이너, G seven. 자, 보세요. A 마이너 잡고 G seven 할 때 일 번 손가락으로 얼른 얘를 잡고 이렇게 A 마이너, G seven. A 마이너에서 G seven 세 개 옮기기 어려워요. 그래서 일 번 손가락으로 먼저 얘를 중심을 잡고 이렇게 A 마이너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잡아도 돼요. 보세요. A 마이너 상태에서 내려오서 잡아도 되는데 내가 그거를 어떻게 할 건지를 먼저 규칙을 하셔야 돼요. 두 가지가 막 머릿속에서 막 왔다 갔다 하면은 <laughs> 예, 잘 안 돼요. 막 이거 하려다 이거 하려다 하면은 벌써 음악은 흘러갔어요. 음악은, 음악은 시간 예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시간이 정확하게 돼야 돼요. <laughs> 그래서 이런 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마음은 하나요. 마음은 하나요 짜작쿵짝 느낌도 하나요 짜작쿵짝. 그 다음에 A 마이너 그대만이 그, 아, 그대만이 정말 시작. 그대 그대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쿵짜작 쿵짝. 그 다음에 또 C코드 잡고 눈물이 나네요 짜작쿵짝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작쿵짝 사랑하기. 얘는 폴카를 하고 딱 좋은, 굉장히 딱 좋은 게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딱 좋은 딱 좋은 나이인데. <laughs> 여러분의 음정이 이렇게 하면은 음정이 굉장히 밑에 저음으로 지금 깔려 있어요. 그래서 어려워요, 여러분들 소리내. 그래서 저는 여기서 사, 사랑하기 딱 좋은 음정을 확 올렸어요. 한 옥타브 올려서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짜. 여기 부분에 갑자기 음정이 확 도약되는 부분, 여러분 이거 조금 연습하셔야 돼서 약간 꺾어보세요. 어, 자, 눈물이 나네요. 다시 갈게요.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짜. 그 다음 G seven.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짜자쿵짜 A 마이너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쿵짜자 쿵짜 세 세월아 비켜라 짜자꿍짝 내 나이가 어때서 쿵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짝. 그 다음에 또 사랑하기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짝 마지막에 짠 하고 마무리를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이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어요. 트롯이 조금 어려우시는 분들은 그냥 쿵짝 쿵짝 하셔도 돼요. 폴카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다가 좀 자신이 붙었다 그러면은 쿵짜작 쿵짝을 한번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거기 딱 좋은 나이인데 여기서 한번 꺾어주시고 사랑하기 딱 좋은 딱 좋은 나이인데 딱 좋은 지 세븐 잡고 딱 좋은 딱 좋은 그 다음에 노래 나이인데 나인데는 노래만 하시고 대에서 탁 연주가 나오면 굉장히 멋있어요. 자, 그럼 처음부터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돌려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하시고 음, 선생님하고 같이 또 해보겠습니다. 자, 전주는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자 쿵짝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쿵짜자 쿵짝 마음은 하나요. 짜자 쿵짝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쿵짜자 쿵짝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자 쿵짝 사랑하기 올려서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짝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짜자쿵짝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쿵짜자 쿵짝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쿵짜자 쿵짝 짠. 마지막에 너무 기분이 좋다 그럼 짠. 자, 검지로 얘를 세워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무리 장식을 멋있게 하시고 어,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재밌으셨죠? 그래서 신나게 내 나이가 어때서를 여러분들 목이 터져라 이렇게 불러서 여러분 스트레스를 확 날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아름다운 것들 사분의 삼 박자의 목받침반이고 쿵짝짝 왈츠곡 배웠어요. 어, 코드 잘 보시면서 어, A 마이너, F, C, G 세븐 연결 연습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곡은 우리 오늘 저기 어, 타브 멜로디 연주 했죠. 멜로디 연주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그 다음에 트로트 내 나이가 어때서 어, 쿵짝쿵짝 쿵짜작 쿵짝 그래서 사랑하기 딱 좋은 여기 쿵쿵 치는 거, 그리고 음정 중간에 확 올라가는 거, 이거 좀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이것도 아주 신나게 연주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곡도 여러분들 동영상 많이 보시고 좋아요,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 써주시고 이 곡도 열심히 연습하셔서 영상 찍으셔서 복지사님께 보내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뵐게요. 알로하!